미래일기 시리즈 세 번째 이야기, 두부의 생일 파티. 2035년 6월 18일 월요일, 날씨 흐림. 친구들과의 약속이 있어서 좀 일찍 집을 나섰다. 지나는 길에 며느라기의 가게 좀 들러볼까 싶어서였다. 그래도 날씨가 적당히 구름이 껴서인지 서늘해져 걷기 좋았다. 멀리 뵈는 간판, 펫 예쁨 커피. 오전이어서인지 좀 한산한 홀엔 밖이 잘 보이는 쪽에 조용히 대화하는 두 팀이 앉아 있었다. 그래도 직원과 며느라기는 일손이 바빠 보였다. 오늘은 오후 2시에 두부의 생일 파티가 예약되어 있어요. 순둥순둥한 리트리버인데 여기를 너무 좋아하는 단골 손님이에요. 케이크와 수제 간식 선물 세트가 예약되어 있어서 케이크를 만들고 있어요. 직원은 상냥한 모습으로 나를 반겼다. 며느라기는 뭐 하냐는 질문에 요즘에 뭔가 아이디어가 있는지 커피 연구실에서 통 나오지 않는다고 했다. 지난번 크랜베리를 띄운 커피가 산미를 선호하는 손님들께 인기를 끌면서 매출이 더 뛰기도 해서 업계에서는 꽤 실력 있는 커피 장인이다. 커피 한잔 하면서 좀 더 기다렸지만 원하는 맛이 나지 않는지 연구실에서 나오질 않았다. 한번 연구실에 들어가면 거기에 푹 빠져있는 모습이 건강을 해칠까 염려스러웠다. 점심도 못 먹고 있는 모습에 마음 쓰여 서둘러 좋아하는 봉골레 파스타 2개를 포장해줬다. 잠깐 연구실 문을 열고 나온 며느라기. 어머니, 내일 모레 한결이 현장학습 가는데 어머니께서 도시락 좀 싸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일찍 일어나서 위생교육을 다녀와야 해서 부탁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렴. 어차피 애써서 준비해야 하는 거 너희들도 와서 아침 먹고 가거라. 조금 수고스럽겠지만 온 가족이 한상에 모일 아침이 기대되었다.
오후 2시가 되니 역시나 두부와 가족들 4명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 오늘은 두부의 생일 파티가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들은 같이 생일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방송이 나오고 케이크에 촛불이 켜졌다. 손님들이 모두 축하해주며 생일 파티 노래를 떼창했다. 꽃갈모자에 연미복을 입은 두부는 생일 축하에 기분 좋은 듯 꼬리를 쳤다. 또 전해지는 생일 선물. 무엇보다 케이크를 좋아하는 두부는 킁킁대며 먹고 싶어 했다. 이렇게 행복한 생일 파티를 뒤로 한 채 친구들과의 약속이 늦을까 재촉하는 나는 한 업종에서 장인의 자리에 서기까지 늘 노력하는 며느리의 앞날이 기대되는 하루였다. 하늘의 감동과 기쁨이 가득한 나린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